황금손TV 출발! 세월이 흐르고 모든 것이 변합니다. 저 또한 젊음이 늙음으로 변했습니다. 세월이 더 흐르기 전에 여러분의 꿈을 현실로 만드시기를 빌면서 약 10년 전에 강의 녹음을 제가 찾았기에 내용을 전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스토리의 주제는 꿈을 현실로 만드는 노하우 I have a dream 제 12부입니다. 지난 시간 제 11부의 이야기는 비전을 다운로드 받아라 했는데 내용이 길어서 12부에 이어가겠습니다. 계속해서 꿈의 티켓을 소유하게 하는 가이드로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실된 마음을 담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제 12부의 이야기를 전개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비전이라는 것은 사람의 가슴에서 가슴으로 옮겨집니다. 가슴에서 가슴으로, 사람에게서 사람에게로 직접 전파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누군가와 관계를 하면서 상대방이 진실하게 자기의 꿈, 비전은 이런 것이다 라고 말할 때 앞서 말씀드린 찰리 페덕과 제시 오웬즈처럼 상대방에게 격려하고 될 수 있을 거라고 용기를 주는 등등 그렇게 합니까, 안 합니까? 안타깝게도 우리 현실은 묵묵부답하거나 속으로 비웃거나 또 핀잔을 주면서 불가능하다고 깎아내리는 말을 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현실은 남에게 쉽사리 박수를 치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옛말에도 사촌이 논을 사면 가만히 있던 이 배가 아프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심리학자의 말을 빌리면 조금만 뭘 잘하면 시기 질투를 한다고요. 나를 좋아하고 지지 격려하는 사람은 그저 몇 명이면 족하다고 합니다. 우리가 지지와 격려자가 되었으면 합니다. 제가요, 비전스쿨의 전문 코치가 되겠다고 저희 멘토이신 강 교수님의 저서 가슴 뛰는 삶이라는 책을 밤새워 읽고 단숨에 당시 서울에 있는 한국비전교육원으로 가서 교수님을 만났습니다. 그 이후 저희 멘토이신 강 교수님께 잘 보이려고요. 노하우를 훔치려고요. 교수님께서 강의하시는 장소인 대구 엑스코 컨벤션 센터, 인터불고 호텔, 대구 테크노파크 대회의실, 광주 김대중 컨벤션 센터 등등 부산, 대전, 서울로 막 찾아갔습니다. 찾아가서 보고 듣고 녹음하고 촬영하고 돌아와서는 또 듣고 보고 기록하고 궁금한 것은 교수님께 질문에 전화를 하고 이메일을 보내고 열정을 보이니 교수님께서 저를 좋아하시겠어요? 미워하시겠어요? 좋아하시겠죠? 이렇게 서로 접촉하니 같이 밥도 먹었겠죠. 일도 함께 했겠죠. 같이 차도 타고 비행기도 타고 왔다 갔다 했습니다. 뭐 찜질방에서 함께 땀 흘리고 구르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면 조언의 말씀도 하시잖아요. 또 저는 경청을 하게 됩니다. 교수님은 계속 이야기를 하고 저는 계속 듣고 메모하고 감동하고 그러다 보면 이야기하는 사람은 점점 더 신이 납니까? 안 납니까? 신이 나니까 그럼 따따따따따 막 신나게 침이 팍팍 튀어서 전부 그게 제 얼굴에 튕겨요? 안 튕겨요? 마구 튕기죠.
그렇게 되면 온갖 비전의 바이러스가 저한테 다 튕겨가지고 요즘처럼 코로나 바이러스는 아니고요. 요사이 말로 다운로드가 됩니까? 안 됩니까? 그때 저에게 다운로드된 꿈의 바이러스, 비전의 바이러스가 저희 몸에 들어와서 계속 숙성하고 다 팽창되어 가지고 어느 순간에 팍 폭발해 버리니 닮은 모습으로 변해갔습니다. 여러분, 비전은 이렇게 가슴에서 가슴으로 전파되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비전의 바이러스를 다운로드 받으십시오. 엄청난 비전을 가진 분들께 접근하십시오. 다가가서 악수를 청하시고 함께 사진도 찰카닥 찍고 사인을 받으세요. 그들에게 질문하고 답을 듣고 편지와 이메일을 보내고 답장을 받고 접촉이 생겨서 계속적으로 비전의 바이러스를 다운로드 받으십시오. 그렇게 사는 사람이 꿈을 잉태하는 사람입니다. 꿈을 가꾸는 사람입니다. 꿈을 이루는 사람입니다. 글로 쓴 구체적인 비전, 자기에게 보내는 편지, 하루에 15번씩 적어보는 한 줄의 꿈, 사명선언문, 미래여행, 미래일기 등 이런 글로 쓴 구체적인 비전이 있는 사람, 이런 비전의 엄청난 바이러스 보유자, 꿈이 요동치는 여러분들 중에서 앞으로의 대한민국을 책임지고 한국을 이끌어가는 그런 리더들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인생에서 가장 후회되는 것이 뭐냐고 물을 때 저는요, 구체적인 꿈과 비전 없이 그럭저럭 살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도록 지금이라도 시작하십시오. 만약 꿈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그 꿈을 꾸는 동안은 행복했다고 분명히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 12부의 내용은 여기서 끝을 맺습니다. 본 강의는 12부가 끝입니다만 이어지는 실천 사례의 다음 편의 영상들에서 다시 만나자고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 저희 진솔한 부탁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응원으로 저희 채널이 많이 성장하였습니다. 그러나 아직 구독자가 부족하고 시청 시간이 많이 부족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더 많은 공유와 더 많은 시청 시간으로 저희 채널을 도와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